유체는 이론도 좀 나와요. 계산 문제가 나오죠. 유체는 계산이 나와요. 그죠? 이론적인 유체 문제가 있고 계산 문제가 있어요. 계산 문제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첫 번째, 공식을 외워야 되겠죠? 두 번째, 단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단위를 알아야죠. 이 공식에 맞는 단위로 바꿔서 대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내가 공식을 외웠는데 안 풀리는 문제가 있어요. 단위를 잘 몰라서. 그러면 나는 단위를 변화를 잘 하는 사람이에요. 단위를. 그러면 이제 공식만 외우면 한 개 공식 외우면 한 개 문제 풀리고 두 개 외우면 두 개 풀리는데 나는 단위를 잘 못 바꿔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공식 열 개를 외워놨어요. 한 두 문제밖에 안 풀리는 거예요. 그래서 유체는 뭐가 반드시 필요하다? 단위 변환이 반드시 필요하다. 그러면 단위 변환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요? 우리가 지금 단위 변환을 엄청 잘하는 게 있어요. 일 미터는 몇 센티미터예요? 백 센티미터고 일 킬로그램은 몇 그램이에요? 천 그램이죠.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? 외워서. 이거 단위는 외워야 되는 거예요. 아, 나는 단위 변환이 잘 안 되는데 안 외워서 그래요. 조금 외워서 그렇다고요. 다 외워야 된다고요. 단위는 이해가 아니에요. 외우는 거예요. 약속이거든요. 예를 들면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라는 걸 모르잖아요? 그러면 오백 미터는 몇 센티미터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. 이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라는 걸 모르면 오백 미터는 몇 센티미터인 거를 알 수가 없다고요. 우리 암산이 되죠? 그죠? 얼마예요? 오만이죠? 오만 센티미터. 어, 오 킬로그램은 간단한 걸 해보죠. 오 킬로그램은 몇 그램이에요? 이거 암산 못하는 사람이 없어요. 너무 간단해서. 얼마예요? 오천 그램이에요. 이 간단한 게 어떻게 암산이 됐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. 혹시 이거 아니에요? 일 킬로그램이 뭔 거를 아니까, 천 그램인 거를 아니까 대각선 곱은 같다 해서 비례식으로 단위를 바꾸는 거 아닐까요? 정답이에요. 이 절차를 알았을 때 우리는 이제 뭐를 할 수가 있는가 하면요. 여러분은 오 킬로그램은 몇 그램인지 오천이라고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. 그런데 이거 아는 사람은 거의 없을걸요? 오 반은 몇 피에스아이냐? 이게 뭐예요? 압력이거든요. 오 바는 몇 피에스아이예요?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인 거를 외워서 대각선의 곱은 같다 해서 이걸 나오듯이 얘도 일 점 공일삼이오 바는 십사 점 칠 피에스아이라는 걸 외웠을 때 대각선 곱은 같다, 이렇게 해서 네모를 채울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말할게요. 단위 변환을 나는 잘 못해요. 이유가 뭘까요? 뭐와 뭐가 같다라는 거를 많이 안 외워서 그래요. 단위 변환은 원리가 딱 하나예요. 비례식입니다. 변환 방법은 비례식이에요. 그러면 비례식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같은 단위를 많이 외워야죠. 이제 방법을 아셨죠? 어, 어떻게 해야지 단위 변환을 잘해요? 많이 외워야 됩니다. 나오는 대로 뭐는 뭐다 다 외우셔야 돼요. 네, 많이 외울수록 단위 변환 잘하는 겁니다. 좀 시원하지 않아요? 아, 그거였구나. 그죠? 네, 그거예요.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까 외우면 되는 거거든요.